뜨개질로 이렇게 아이템 만들고 있어요.
안경맞게 뭘 잘하시네. 이거 주로 뭐 어떤 연필꽂이요?
연필꽂이예요. 기념, 기념품도 있고요.
속초 기념품. 고마워요.
네. 감사합니다.
멘토가 한 분 항상 상시적으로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
아무래도 청년 사업이 어려운데 그런 지원까지 못 받게 되니까 좀 어려움을 많이 겪고 있거든요.
이 어려움을 극복하시기 위해서 이렇게 주민들 설득하신 이런 데 대해서 감사드립니다.